들어왔어요. 돈이기요.
어? 어, 누구?
아, 또 쳐줘야 되나?
또 롤은 주말 아침 롤이지.
아니, 그냥 본인,
이거 롤에 한 번만 닉네임 적어줄래요?
내가 봤을 때 1, 2, 3, 2, 3, 1, 2, 3, 4, 1, 2, 3, 4. 이 중에 한 분인 것 같은데.
병아리는 뭐지? 아, 병아리구나.
이모티콘.
아.
하나, 둘.
또 토코는 여미새지.
뭐야, 한 분 왜 안 들어오시는 거지?
여미새가 아닌 전 여미새 컷이에요.
아,
잠깐, 1, 2, 3, 4 중에 한 명 안 들어왔네.
아, 저는 있거든요.
<laughs> 1, 2, 1, 2, 3, 4, 두,
1, 2, 3, 4 맞네. 아닌데? 잠깐만. 두 명이 안 쳤는데? 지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, 이거 아이디 치는 거구나.
네네. 쳐줄래요?
1, 2, 3, 3명.
1, 2, 3, 4.
토큰 아이디, 토큰 아이디.
토큰 아이디를 쳐달라고.
저 세 번째 1, 2, 3, 4, 그러니까 두 번째 1, 2, 3,
어, 맞네.
아, 아,
4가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.
그, 우선님?
바꿔야겠다.
아니, 세 번째 1, 2, 3, 4가 안 들어온 것 같은데?
우선님?
그러니까 세 번째.
우선님. 아이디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.